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자, 질문하러 왔어요.
네.
누구예요?
제 이름이요?
네.
제 이름은 박혜준이고 지안이라고 부릅니다.
Gian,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저는요, 그림 그리는 사람이에요. 이거 다 제가 그린 거예요.
오, 그림 얼마나 그렸어요?
저 그림 6살? <laughs> 네.
6살? 지금 몇 살인데요?
아, 그거는 좀 곤란합니다. 30살이요.
그림만 그려요?
아니요, 저 춤도 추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요. 하고 싶은 거 엄청 많아요. 호기심이 많아서.
뭐가 제일 재밌어요?
그림 그리는 거요. 춤도 너무 재밌는데 그림 그리면서 춤출 때도 있어요.
전시 많이 해요?
전시 불러주면 많이 해요. 최근에 한 전시는 지금 창원에서 그림 전시했어요. 전시하고 있어요, 지금.
앞으로 할 전시는?
앞으로 할 전시는 코엑스에서도 하나 있고 저기 뭐 있어요. 몇 개 많이 있어요.
내가 판 그림 중에 제일 비싼 거.
가격을 <laughs> 얘기해야 돼요? <laughs> 가격은 좀 <laughs> 큰 그림이 비싸요. 근데 큰 그림 2개가 작년에 팔렸어요.
그림 팔아갖고 뭐해요?
재료 사요.
재료 사요?
<laughs> 네.
제일 좋아하는 컬러는?
화이트?
화이트.
탁한 색. 막 꾸정물 같은 색깔 있죠.
인물 그림이 좋아요? 사물 그림이 좋아요? 어떤 그림이 좋아요?
전 추상화가 좋아요.
어떤 작가 좋아해요?
어떤 작가? <laughs> 너무 많아갖고 하나 얘기하기가 힘든데? 레이디 가가 좋아해요.
제일 싫어하는 아티스트.
막 척하는 아티스트. 막 나 아티스트인 척 막 이런 사람.
지금 해외를 간다면 어디를 가장 가고 싶어요?
발리요. 바다에서 놀고 싶어요. 저 어렸을 때 수영선수 하려고 그랬었어요.
그럼 앞으로 배워보고 싶은 거.
아크로바틱이요. 그냥 하늘을 날고 있는 느낌일 것 같아요. 막 공중 몇 회전하고 막 이러면.
그림 그릴 때 행복해요?
너무 재밌어요. 그냥 시간 될 때마다 그려요.
좋아하는 음악은?
좋아하는 음악은 저는 요즘에 그런 음악 좋아해요. 자연 소리 같은 거. 바람 소리, 물 소리, 빗소리 이런 거.
그건 음악이라고 얘기할까요?
소리죠?
음악이 소리죠.
전시 어떤 거 해보고 싶어요?
저 전시 이렇게 퍼포먼스 아트랑 막 모든 걸 약간 접목시킨 그런 작업들 하고 싶어요.
내 그림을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하죠?
순간의 기억?
제일 내가 잘 그렸다고 생각할 때는?
제일 솔직했을 때.
진상 고객은?
진상 고객은 계속 계속 연락하는데 결국에 안 살 때.
돈이 없어 본 적은?
많죠? <laughs> 지금? <laughs> 지금 이 순간? <laughs>
그러면은 그림을 앞으로 몇 년 동안 그릴 거예요?
눈 감기 전까지? <laughs> 저 잠 잘 안 자요.
잠 몇 시간 자요?
더 자야 돼요. 아, 근데 저 사실 드로잉 할 때 눈 감고 그려요. <laughs> 지금요?
그려봐요.
잠시만요. 일로 오실래요? 제가 그려드릴게요. <laughs> 떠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아, 눈을 감고 그리는 게 아니라 안 보고 그리는 거구나.
자, no-look 드로잉인가요?
이게 블라인드 드로잉이라고 제가 좀 되게 즐거워하는 그림 기법 중에 하나예요.
최근에 no-look 패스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 아니요, no look 패스 아는데 이렇게 미는 거잖아요.
뉴스 안 보죠?
No look.
No-look 드로잉이네요?
그렇죠. 맞네요. No look 드로잉. 자유롭죠.
No-look 드로잉.
자, 여기. 괜찮지 않나요?
작가 맞아요?
네. <laughs> 사인해드릴게요. 간직하세요. <laughs>
10년 후에 나는?
알려진 작가?
20년 후에 나는?
더욱더 알려진 작가. <laughs>
나의 그림에 대해서 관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?
자유로움, 상상할 수 있는 꿈 같은, 희망 같은, 미래 같은 나의 모든 것. 모르겠어요. <laughs>
성격은?
밝습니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 하나만.
<laughs> 여기서요? 이거요.
이 그림 저 줘요.
네? <laughs> 제가 보관해 놓고 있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인터뷰 끝났어요. 갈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